안녕하세요, 임부장입니다.
안녕하세요, 문차장입니다.
문차장님 랭글러 출고했던 거 이제 좀 얘기를 이제 정리를 하는 차원에서 한번 좀 했으면 싶어서 나왔고,
네. SUV랑 비교를 하면서
그냥 전형적인 차량 리뷰 형태로
그렇게 촬영을 두 번 했는데 그 의미가 없다. 네? 저희 촬영이 이렇죠 뭐.
바람으로 <laughs> 쓰러지고
<laughs> 랭글러 루비콘을 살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, 그리고 포드 브롱코를 기다려야 되나 아니면 랭글러를 사야 되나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께 약간의 도움을 드릴 수 있을 만한 랭글러 리뷰?
기다리고 있는 분들.
네.
그렇죠. 그래서 결론부터 딱.
결론은 기다리지 말고, 예. 루비콘을 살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은 일단 사시라고 추천을 드리고,
그러니까 매장에 가서 한 번이라도 시승을 해보고 카탈로그를 한 번이라도 봤다 하고 자금을 준비해 놓은 상태다.
네.
그러면 사도 후회하지 않는다.
네. 국산 SUV를 사서 뭔가 overland outdoor life를 즐겨야 되냐, 랭글러를 사서 그렇게
남들과 좀 다른 그런 감성적인 걸 느끼면서 하고 싶다.
고민하신다. 고민하지 마시고 랭글러 루비콘을 사시라. 그래.
분명히 뭔가 후회하고는 지점이 있죠.
네.
여러 가지 아쉬운 지점도 있고, 그거를 결론적으로는 다 상쇄할 만한 포인트가 감성인데, 감성 플러스 얘가 실제로 노지나 아웃도어라든지 뭐 캠핑이나 이런 부분들, 그 다음에 남들과 다른 감성, 이런 걸 생각하면 충분한 투자 가치가 있고,
여기 코스를, 여기 무슨 코스? 피반령 코스라고 그래?
여기 피반령 랭글러가 들어오기에는 뭐 그렇게 험한 건 아닌데, 여기 옆에 있는 문차장은 <laughs> 이제 이런 그 뭐 오프로드 입문자 코스긴 한데 여기가 근데 그럼 이제 좀 차가 닿지 않나?
네. 오프로드.
갈 수 있나? 뭐 이런 좀 그 불신이 다 있거든요. 처음 오면. 그런 거를 한번, 야, 이 차의 성능이 최소 이 정도는 된다. 그런 걸 한번 느끼고 리뷰를 마감을 하면 훨씬 더 그 현실감 있게, 생동감 있게 리뷰가 되지 않을까 해서 그냥 여기 가까운 피반령으로 나왔고, 오늘 어쨌든 여기 이렇게 올라오다 보니까 그냥 쭉 소감은 어때요?
네.
임 부장님이 이제 코드라이브를 해주셔가지고 잘 왔는데 확실히 그 있어요. 막 이렇게 막 마음 졸이면서 뭔가 이 아드레날린이 막 뿜어져 나오는 그 느낌이 있어요.
그쵸.
예.
말로 설명이 잘 안 되는 포인트가 있어, 이게. 그래서 실제로 오프로드를 계속 하는 거고 점점 점점 하드코어한 코스를 가게 되는 거예요. 그런 걸 하다 보면 거기에서 오는 이게 좀 약간 중독돼 가지고 더 센 걸 찾게 되니까.
네. 네, 네, 네. 근데 순정 상태로 왔는데도
무리 없죠.
예, 오, 막 이게 많이 파이고 막 기울어지고 눈이 와서 미끄러운데도 무리 없이 올 수 있는 거 보니까 확실히 괜히 랭글러 랭글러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
그게 뭐. 확실히 이런 데 오면 랭글러만한 차는 없어요, 실제로. 제가 보면.
말미에 차에 대해서 뭐 이렇게 그 하드웨어적으로 뭐 미비한 점이나 이런 걸 설명드리겠지만 그런 거를 다 감쇄시킬 수 있을 만한 재미를 주기 때문에, 예, 랭글러를 사면 후회하지 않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그 고민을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저기 마나님 눈치 보고, 예? <laughs> 눈치 보면서 아 사고 싶은데, 아 사고 싶은데. 예? <laughs> 랭글러는 이게 지금 몇 세대를 거듭하면서 보완이 되고 검증이 된 차잖아요. 차 맞잖아요, 아니에요? <laughs> 검증이 된 차 아니에요?
그거 뭐 내가 그렇다라고 못하겠네. 솔직하게 얘기하면. <laughs> 솔직하게 못하겠네.
네. 네.
왜냐면 얘가 4세대인데 지금 여기 3세대 눈앞에 있지만.
네.
<laughs> 아이고,
계속 말씀드리지만 그냥 지르시라. rubicon
나쁘지 않다.
랭글러 사도 후회하지 않는다. 네. 네.
나쁘지 않다.
그러면 좀 뭐 요목조목 약간 마음에 드는 부분과 안 드는 부분 잠깐 설명해 볼까요?
잠깐 이렇게 볼까? 잠깐.
네, 네. <laughs>
<laughs> 자,
외형적으로는 나무랄 때는 요거다. 아, 요게 그 국내에 들어오는 버전은 이제 유럽 버전 안전 규정 때문에 이 범퍼가, 예, 범퍼가 좀 앞으로 많이 튀어나와 있고 여기 휠하우스 앞쪽으로 여기에 막혀 있고, 예,
이 오리주둥이라고 하죠, 이거. 오리주둥 막혀 있어서 조금 덜 이쁘지?
조금은, 예, 예, 약간은 멍충이 같다.
와일드한 맛이 조금 떨어지죠?
<laughs> 요거 사이드 미러 전동식으로 안 잡힙니다. 손으로 접어야 됩니다. <laughs> 요거 이제 기름 넣을 때 <laughs> 키를 꺼내 가지고, 예, 이거를 푸는데, 예, 좀 돌리고 다시 요 반대 방향으로 <laughs> 돌려야 되는 거, 요런 좀 불편함이 있다.
푸는데 이렇게 반바퀴 돌리고
그리고 뺄 때도 약간 <laughs> 계속 돌아간다.
이게 날이 추우니까 요런 고무 베킹 있잖아요. 아, 좀 찌그덕거린다. <laughs> 지가 여기 살고 여기도 살고 천장에도 몇 마리 살고 그러는 거야.
아, 한 세네 마리 살아?
네.
야.
또 햇살이 좀 비추면 또 조용해지더라고. 요 매트는 이제 출고될 때는 이제 직물 시트, 직물 매트를 주거든요. 뭐 흙이나 이런 게 워낙 많은데 직물 매트보다는 이런 고무 매트가 더 좋을 것 같아서.
이것도 조금 그 영업사원이 이걸로 해줬으면 좋은데.
네. 네. 굳이 쓰지도 않는 코일 매트를 좋은 거라고 자기가 주더라고. 그거 줘도 저 안 쓸 거예요. 안 가져갈게요. 그랬더니 아, 가져가시라고. <laughs> 그래서 가져오자마자 내팽개쳤어요. <laughs> 네. 그리고 히터는 진짜
우리 아들도 저기 손 넣었다가 아빠 딜 뻔했다고. <laughs>
지구 최강, 지구 최강. 히터 진짜 빵빵해. 시트 각도 조절은 요 끄내기로 합니다. <laughs>
어우, 야, 이거 뭐 레이싱카 느낌 나는데?
네, 우리 아버지가 이거 찾다가 한참 헤매셨어요. 이 차는 외제차인데 시트 각도가 조절이 안 되는 거니?
뭐,
그래서 아버지 됩니다. 어떻게 되니? <laughs> 거기에 뭐 끄내기가 하나 있을 겁니다. 그랬더니 내장. <laughs> 그리고 이게 순정으로 달려있는 윈도우 브러쉬가 어디 건지 모르겠지만, 와, 이것도 벌써 삑삑대고 다락다락 거려요. <laughs> 그리고 이게 이 고무가 여기에 항상 붙어있어. 그래서 열면은 이게 <laughs> 덜렁거려요.
얘도 조금 이쁘게 잘 만들어놨으면 좋은데 너무 싸구려 같이 만들어놨어요. 확실히 얘가 터보 차량이 조금 소음은 더 있는 것 같더라고요.
아, 시끄러워요. 많이 시끄러워요. 어우.
큰 차를 2.0으로 돌려야 되니까.
고속도로 한참 달리다 보니까 앞이 안 보이는 거예요. 전 눈이 많이 와서 앞이 안 보이나 보다 했는데 가만히 계속 봐도 라이트가 안 켜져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? 아, 라이트 고장났나 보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졸음쉼터에 얼른 들어가가지고 딱 내렸거든요. 그랬더니 눈이 여기에 이만큼 쌓여 있어.
여기에 눈이 쌓인 거지. 턱이 있으니까 이렇게 쌓일 수밖에 없지.
네.
눈이 많이 오면.
이게 또 이게 옛날 차처럼 전구면은 열이 있는데 <laughs> LED니까 열이 없잖아요.
열이 열로. 그러니까
여기 전방 센서류는 다른 부유물에 대해서 엄청 예민해요. 눈이 여기 조금만 묻어 있어도 바로 인식을 못해요.
센서 앞에.
네. 이 차종이 약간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만 타다 보니까 커뮤니티가 너무 잘 돼 있어요. 활발하게 막 커뮤니티 자체가 활발하다는 거는 그만큼 유저들이 이 랭글러를 타는 사람들이 애착이 강하다고 반증하는 걸 수도 있겠죠. 네.
그거는 맞아요.
네.
네, 지금 뭐 랭글러 매니아가 회원수가 3만 명 좀 안 되는데 그런 거에 비해서는 게시글도 많이 올라오고 그러니까.
그리고 유지비 관련해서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, 고속도로에 올라가서 90km, 100km 요 사이에서 정속주행을 하면 한 10km 정도, 리터당 10km 정도 나오더라고요. 시내에서는 진짜 요 발 컨트롤 있잖아요. <laughs> 잘하면 8.5에서 9km.
그럼 평균 뭐 한 10km, 11km 보면 되겠네요.
네네. 고속주행을 한다고 해서, 고속도로를 올렸다고 해서 또 연비가 확 올라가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평균 9km, 여기서 공식 사이트에서 제시하는 실 연비랑 거의 비슷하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좀 전에 타던 차보다는 유지비가 많이 <laughs> 들어서 약간은 부담이 되긴 하더라고요. 네. 지금 이 차 가격이면은 국산 SUV 저 최고급 사양으로 제네시스 같은 거 말고
펠리.
펠리세이드, 모하비 이런 거 살 수 있잖아요. 그거
펠리 그때 타보셨는데 어떠셨어요?
펠리세이드, 뒷자리에 타서 잘 몰랐어요. 네.
뒷자리.
뒷자리도 좋아. <laughs> 와, 뒷자리 진짜 좋아. 근데 지금 국산 SUV 너무 잘 나오잖아요. 안정장치며 편의장치가 워낙 빵빵하게 들어가 있고,
그런 옵션이나 이런 거, 그 다음에 요즘에 최첨단 기술 들어가는 거, 이런 거 생각하고 랭글러를 보러 가실 생각이 있으시면 그 부분은 좀 실망을 많이 할 거니까 그런 분들은 조금 더 알아보고 보러 가시고.
차를 편안하게 타고 싶다. 그러면 이 차를 사시면 안 돼요. 네. 뭔가 하차감을 만끽하고 싶다. 사시면 됩니다. 네. 하차감은 어마어마하죠.
아유, 뭐 하차하는 거 한번 보여주시죠.
하차?
네.
하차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?
아유, 한번.
네. 저 근데 하차할 때 멋이가 없어요. 다리가 짧아가지고 <laughs> 뛰어내리거든.
요런 느낌?
여기 뭐 피반령 와가지고 오프로드도 한번 체험해보고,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캠핑도 한번 갔었고, 노지 캠핑도 갔었고, 그 다음에 이제 문차장은 데일리로 계속 랭글러 이렇게 사용도 했고,
출퇴근. 네, 출퇴근도 하고.
그런 얘기를 쭉 이제 담았는데, 결론적으로는 아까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이동 간에도 편해야 되고, 뭐 여러 가지 편의 장치나 옵션도 있어야 되고, 이제 이런 분들은 이 영상을 굳이 보실 필요는 없고, 하여튼 뭐 저는 추천.
네네. 네. 저도 추천. 네. 그럼 여기서 마치죠.
네, 지금까지 임부장.
문차장이었습니다.
참나. 아, 참나, 이거. 아, 참나. 왜 그랬어? 어? 안전운전 해야지. 어? 예측운전하고 그러니까 사고가 나는 거 아니야. 어? 문차장의 시선. 참 착착합니다. 착착해.